쾰른 여성합창단이 이천십오 년 제이십삼 회 정기 음악회를 성황리에 열었습니다. 지난 십이월 십구일 오후 다섯 시부터 사백여 청중이 모인 쾰른 시립양로원 연회실에서 열린 이번 음악회에서는 이원민 지휘자가 지휘하고 박솔 피아니스트가 반주를 맡아 열연했습니다. 김미성 단장은
우리 단원 한 사람 한 사람 일 년 동안 열심히 노력한 만큼 성과를 기대합니다. 우리 연주회를 통하여 사랑과 나눔의 기쁨을 함께 하시길 바라며 부족하더라도 따뜻한 사랑으로 지켜봐 주시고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첫 순서로 합창단원들은 형형색색의 아리따운 한복을 차려입고 무대에 올라 한국가곡, 꿈, 베틀가, 진달래꽃, 민요, 꽃타령, 아리랑 등을 열창하며 청중들의 흥을 돋우며 어깨춤을 유도했습니다. 이어 찬조 출연한 이원민, 이웅희, 서동민 테너가 뱃노래와 오솔레미오를 부르며 청중들을 열광시켰습니다. 이어 켈로 종순, 라이노 부부가 모듬북을 신명나게 연주하며 장내에 한국의 기상을 불러 모았습니다. 합창단원들이 흰 블라우스와 검정치마 차림으로 다시 무대에 올라 외국곡을 완벽하게 소화해내며 열창했습니다. 파니스 안젤리, 도나 모비스 파콤, Memory, Tonight 등을 불렀습니다.
끝 순서로 크리스마스 노래, 고요한 밤, 거룩한 밤 등을 청중과 함께 부르며 즐거운 성탄과 새해 만복을 기원했습니다.
Ich muss sagen, wir finden es ganz, ganz toll. Es war für uns wieder ein neues Erlebnis. Wir sind schon zum zweiten oder dritten Mal hier. Es ist eine ganz besondere Sache.
Auch ich möchte mich ganz, ganz herzlich bedanken für das schöne Konzert. Es war wieder mal wunderbar und nochmal vielen Dank und eine schöne Weihnachtszeit noch und alles Gute fürs neue Jahr.
쾰른 여성합창단은 천구백팔십구 년 쾰른과 인근 지역 삼십여 명 간호사에 의해 창립되었습니다. 천구백구십일 년부터 매년 정기 음악회를 개최하고 있으며 수시로 병원, 양로원, 청소년 시설 등에서 위문 공연을 하고 있습니다. 이천구 년에는 백오십 년 역사를 가진 레버쿠젠 남성 합창단과 레버쿠젠에서 또 이천십일 년 시월에는 백이십 년 역사를 가진 게르마니아 지익부룩 남성 합창단과 합동음악회를 열어 큰 호응을 얻기도 했습니다.
오늘 저희는 스물세 번째 음악회를 주최하였습니다. 많은 분들의 관심과 성원 속에서 성황리에 이룰 수 있게 된 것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uri-news 이순입니다.